국내 국- 국산 생리대가 왜 이렇게 비싸냐? 다른 나라 생리대보다 가격이 삼십구 퍼센트 비싸다고.
네.
혹시 뭐 아세요?
그 부분에 대해서 이십삼 년도에 여성 검토가 필요합니다.
물론 뭐 그거야 있기는 뭐 편차가 있을 수 있고 약간 어, 다른 사례와 달리 과장됐을 수도 있는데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비싼 건 맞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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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네.
해외 직구를 많이 한다고?
네.
국내 생리대가 너무 비싸서.
음.
근데 왜 그렇게 비싼 거예요, 국내는?
국내에 좀 더 좋은 제품들에 대한 그 욕구 때문에 좀 비싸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그 외에도 어떤 시장 구조의 문제와 또 약간 세금 부분, 유통 과정에서 뭐 세금이 추가되는 부분들 맞습니다.
이거 부가세, 부가세도 면제되는 상품인데?
네. 네, 맞습니다. 네, 그 최초 제조 시에 부가세 면제되지만 유통 과정에서의 부가세는 계속 붙기 때문에, 그 추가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면세해야 된다는 의원 발의, 그러니까 입법도 마련된 것으로, 법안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? 부가세는 최종적으로 없으면 없는 거지 중간 가다가 다시 붙고 그런 게 있나요?
그러니까 저도 그, 네.
예, 그 생리대 가격이 이제 그 해외보다 높게 나타나는 이유는 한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경우에 그 일부 업체들의 이제 점유율이 좀 높고 그리고 이제 친환경 유기농 제품이 좀 많이 이렇게 차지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 좀 높은 어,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님 말씀하신 이제 부가가치 관련해서는 어, 지금 어, 판매 시에는 이제 부가가치세가 면세가 되는데 근데 제조 유통 단계에서 이제 부가세가 또 붙다 보니까 그게 소비자 가격에도 반영이 돼서 좀 높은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
다른 나라는 그런 세금 없어요?
다른 나라 그 캐- 캐나다하고 한 두 개 나라 좀 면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세제에서 우리나라가 불리하냐 그 말이죠. 지금 말씀이 불리해서 그렇다는 취지처럼 들려서. 그러지는 않은 것 같은데.
아, 네, 저희 그, 그 아까 말씀드린 한 세 가지 이유 중에 이제 그 세금 문제는 좀 그런 문제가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부가가치세 말- 그 말고 이제 영세율을 좀 도입하자 이제 그런 논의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게 지금 현재는 현재 이게 생리대 값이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전에 뭐 깔창 생리대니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, 그래서 지금은 저소득층하고 일부 그 좀 저연령층은 생리대 지원을 해주나 봐요.
네. 네, 네. 네, 월 만 사천 원씩 예, 지원하고 있습니다.
만 삼천 원.
만 사천 원씩, 월 만 사천 원씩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지금 생리대 살려면 이만 몇천 원 들어간다면서요.
네, 그 부분은 좀 다 개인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만 몇천 원짜리 가지고 다 살 수 있어요, 한 달치를? 비싸서 못, 비싸서 못 산다고 하던데.
저희 경우에는 네, 어, 그것은 그 판매처에 따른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건 공정거래위 보고 좀 조사 좀 해보라고 그랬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네. <laughs>
혹시 해외 생리대를 수입하면 수입 관세 있어요? 내가 보기에는 국내 기업들이 좀 과한 것 같아요.
네.
음, 일종의 독점적 지위를 네. 이용해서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그 가족부도 좀 신경 좀 써서 내용 파악 좀 해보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해보고 만약에.